이천십칠 IJC 오 학년 팀 우승팀입니다. 리틀윙즈 U 십일 팀의 최우수 선수상 받으신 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저 <clears throat> 십삼 번 안선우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어요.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오랜만에 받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
어, 오늘 어떠, 뭐 어떻게 해서 경기를 어떻게 치러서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하세요?
어, 동료들이 같이 한마음으로 뛰어준 게 참 고맙다고 생각합니다.
음. 네, 그러면 우리 같이 뛰어준 동료분들께 감사의 한 말씀 한번 해볼까요?
얘들아, 다음부터 또 우승해서 음, 좋은, 좋은 클럽으로 같이 다시 저기 같이 가자.
네. 네, 좀 더 크게 말씀해달라고 하네요.
아, 이제 다음부터 열심히 해서 크, 좋은 클럽 가가지고 열심히 하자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감독님과 그리고 또 부모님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열심히 응원해주시고 가르쳐주신 우리 감독님이랑 부모님 다음부터 더 지도해주시고 저희도 많이 열심히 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
끝.
네.
네, 지금까지 리틀윙즈 U 십일의 안선우 선수 만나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